한국 명화 속의 나무들. 안녕하세요. 숲프로티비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명화 속에 숨겨진 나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네 정서가 깊이 담긴 명화 속 나무들을 통해 조상들의 삶과 자연에 대한 애정을 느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한도 추사 김정희.
세한도란 이름은 논어 자한편의 겨울이 되어야 송백이 시들지 않음을 알게 된다는 뜻의 세한송백에서 왔습니다. 그러나 이 그림의 측백나무는 없고 거북등처럼 갈라져 비스듬히 누워있는 나무는 소나무로 보이고 나머지 세 그루는 곰솔로 생각됩니다. 세한도 속 나무들은 단순한 자연물을 넘어 추사의 강인한 정신을 상징합니다.
단오풍정 신윤복.
단오의 풍경을 통해 조선시대 서민들의 여유로운 삶을 엿보여줍니다. 그네를 맨 나무는 왕버들이고 그 뒤에 나무는 신나무로 보입니다.
무녀 신무 신윤복.
그림에 보이는 나무는 옛날 오얏나무라 불렀던 자두나무로 보입니다. 예로부터 자두나무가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삶의 풍요로움을 상징합니다.
상춘야흥 신윤복.
바위 틈 작은 나무에서 붉은색으로 꽃이 핀 나무는 진달래로 보입니다. 진달래는 봄을 알리는 대표적인 꽃으로 예로부터 시인 묵객들에게 사랑받아왔습니다.
사인시음 강연.
그림의 가운데 가지를 넓게 펼친 큰 나무는 회화나무입니다. 회화나무는 학자의 기품을 상징하는 나무로 선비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매화 초옥도 전기.
그림에는 스물 그루가 넘는 크고 작은 백매가 그려져 있습니다. 매화는 혹한의 추위 속에서도 꽃을 피우는 강인한 생명력을 상징합니다. 매화를 통해 고고한 기품과 절개를 표현했습니다.
화강백전 정선.
그림의 제목이 강원도 철원 김화의 옛 이름인 화강의 잣나무 숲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잣나무 숲은 울창하고 웅장한 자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목양취소 이인문.
물가를 따라 늘어선 나무는 중국 원산 수양버들보다는 토종 능수버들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그림은 시냇가에 늘어진 능수버들과 양치기 소년을 통해 평화로운 시골 풍경을 그려냈습니다.
소년 전홍 신윤복.
그림에 등장하는 나무는 가지 뻗음이나 꽃대 모양과 꽃의 색깔 등이 독특한 배롱나무의 모습입니다. 이 그림은 남녀 간의 사랑을 화폭에 담은 신윤복의 대표적인 풍속화입니다.
정변야화 신윤복.
바위 틈에 보랏빛으로 꽃이 핀 세 그루 나무는 산철쭉으로 보입니다. 흙이 한 줌도 없을 것 같은 척박한 바위에 기대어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산철쭉이 잘 표현된 작품입니다.
아반도 김우신.
오른쪽 고목에 붉은색으로 핀 꽃은 꽃의 모양과 잎의 생김새로 보아 자귀나무로 생각됩니다. 이 작품은 기러기와 오리가 자연에서 노는 모습을 그렸는데 그림 속에는 길조를 상징하는 원추리와 나팔꽃도 보입니다.
지금까지 한국 명화 속 다양한 나무들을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나무를 단순한 자연물이 아닌 삶과 정신을 담는 그릇으로 여겼습니다. 공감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